어, 이런 거 상상도 못했다 진짜.
아연이가 그러면 나는 이런 걸 좀 해보고 싶어 하는 게 있어? 해보고 싶은 거. 유튜브도 지금 했지, 인스타도 시작했지, 막 춤도 추고 있지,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지? 그리고 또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혹시?
배워보고 싶은 거나.
응.
췌장 이식 수술.
아, 어떡해. 아.
막상 아연이는 되게 씩씩하고 덤덤하게 얘기하는데.
어, 아연아 미안해. 이모가 주책, 주책 맞지? 아,
어떻게 이렇게 씩씩할까? 아연이 진짜 멋있다.
아우, 아연아. 그런 날 올 거다? 어? 그치? 그런 날 올 수 있을 것 같지? 그래, 우리 그런 날 올 거라 생각하고 지금처럼 아연이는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잘 지내. 알았지? 우리한테 특별한, 어, 어떤 꿈과 희망을 주시려고 이렇게 된 것 같아, 나는. 그러니까 우리 아연이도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응.
이 아이가 하고, 하고 싶은 게 그 대답이 나온 게 참 너무 속상하지 않니? 이 나이 때는 뭐 연예인이 되고 싶어요. 어? 뭐, 뭐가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아우.